타오의 리더십 잉글리시! 오늘은 복숭아를 소환하려다 그만 도술붓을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어요. 붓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환할 수가 없는데 큰일 났네. 어? 크록 신사님이 어떻게 연못에서 나타나신 거지? 일단 모르겠다. 크록 신사님, 제 도술붓 좀 찾아주세요. 아니, 이건 황금붓이잖아. 저분만 있으면 그림도 잘 그리고 소환도 잘할 수 있을 텐데. 그냥 내 붓이라고 말해버릴까?
신선이 되려면 정직하게 말해야만 해.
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고 자신있게 타오의 리더십 잉글리시. 오늘 배워볼 문장입니다.
정직하게 말해야만 해.
영어로 배워볼까요?
You should tell the truth.
잘 못 들었다고요? 그럼 다시 들어볼까요?
You should tell the truth.
그럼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?
You should tell the truth.
혹시 여러분도 거짓말을 한 적이 있나요? 거짓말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기분이 어땠어요? 저는 가슴이 조마조마했어요. 황금붓을 갖고 있는 동안은 신났지만 거짓말이 들켜서 혼날까봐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그냥 처음부터 솔직히 말할걸. <laughs> 친구들과 크록 신사님께 솔직히 말하고 나니 이제야 마음이 편해요. 앞으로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겠어요. <laughs> 타오의 리더십 잉글리시! 오늘의 표현 마지막으로 들어보면서 이번 시간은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!
정직하게 말해야만 해.
You should tell the truth.